오늘 우리 둘째 날이구나. 아니, 오늘 몇째 날이지? 어? 아, 셋째 날 그래. 첫째 날 와서 둘째 날 수영 갔다가 셋째 날은 놀이동산 간다. 유니버셜. 재밌겠다, 그치? 우와, 아이스크림 조형물로 돼 있다.
아이스크림 다 녹았다, 너무
여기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다 녹았네.
저 한번 찍어야지, 유니버설.
여기는 유니버셜
파샤.
스튜디오인가? 유니버셜 놀이공원.
아, 근데 확실히 사람이 많아. 우리 그때 왔을 때 거의 없었는데, 사람이. 근데 원래 저기서 상징에서 찍어야 돼. 저 지구본 앞에서.
이든이 엄마가 미리 발권해놨기 때문에
프레스, 패스, 시즈, 저거
미리 발권해놔서 빨리 들어갑니다. Thank you.
패스권 어떻게 하지?
아?
이건 어떻게 하냐 물어봐. 이거 express 패스권. 이거는.
Excuse me. Express는
So you just go for the rides, they will scan. Ah, that's all.
아, 가서 아,
No more wristband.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갈 때만 스캔하라고.
그런 것 같은데.
I think so.
스타벅스도 있네요. 카페 and 베이커리. Wow, 미니언 마켓이네요. 싱가포르 기념을 사올 수 있는데, 기억하고 있어. 지금 들고 다녀야 되잖아. 그러면 지금부터 해가지고 저녁 때까지.
엄마 이거 너무 좋다. 엄마 이거 갖고 싶어.
잘 보고 많으니까 한 가지 기억하고 있어. 나올 때 사자.
아, 잠깐만. 유니버설 들어왔으니까. 내려.
누나 미니언 회전목마다. 미니언 회전목마. 너 탈래? 너 사진 찍고 타러 가자. 타자 이거. 어? 이거? 집 바로 앞에 이거. 엄마 사진 찍는데 서봐.
다시.
1, 2, 3. 우리는 express mode 끊어서 빨리 갑니다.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엄청 높이 날아네, 우리.
우와!
우와. 우와, 시원하다. 어쨌든 저쨌든 시원해서 좋다.
자, 소금 팝콘 먹을래? 그냥 팝콘 먹을래?
어?
오, 소금 팝콘. 어? 그냥 팝콘.
어? 소금 팝콘 있어?
좀 짭짤한 거.
하얀 거.
카라멜 팝콘 없는 거야. 이거 바나나 팝콘. 바나나 냄새 나네, 맞지? 이거 소금.
소금 팝콘.
소금 일반. 우리가 그냥 먹는 거.
팝콘 먹을래. 나 콜라 좀 먹어도 돼?
미니언즈 통에 넣어줄까?
콜라 좀 먹어도 돼?
먹자, 우리 나와 먹자. 덥다, 너무.
미니언즈 통에 넣어줄까?
자, 콜라다. 이제 안 무거울 거야. 먹어.
팝콘.
팝콘 줄 거야. 일단 가고 있어. 땀 엄청 많다. 또 그늘에 한 대 뭐 시작하자. 너무 이더니 땀 많이 흘렸다. 우리는 카페 가자, 카페. 아, 너무 더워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그냥 시원하라고.
동키 라이브 공연 보러 왔습니다. 일단 재밌게 봐. 아우, 시원하다, 맞지?
I think we can do louder and hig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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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ake a picture of me. All right, remember there's no flash photography.
민아, 너 뭐 탈 건데? 잘 골라. 늦게 타면 못 타. 우와, 이거 봐, DJ.
뭐야? 브레이크 잡지 마. 브레이크 잡지 말라고, 옥순아. 브레이크 잡지 마.
왜?
악어가 있잖아, 왼쪽에. 악어 우리가 물면 어떡해. 여기 악어 있잖아. 아, 덥다.
나온다, 누가 나온다, 누가 나온다. 어머, 저 뭐야, 벌레들, 벌레들. 아, 벌레 잘 많다. 귀여워 벌써.
승희가 해봐.
뭐?
승희가.
오른쪽에 있게.
이쪽에.
땡.
아, 뭐예요, 진짜.
오른쪽에 있게. 네.
아, 뭐예요.
오른쪽에 있게.
우와, 맛있겠다. 이쪽에.
이거 먹어, 얘는 뭔데?
레몬티. 레몬티. 어, 왜? 좋아한다, 이거. 콜라. 기본으로 나오는 거야. 이쪽이. 아, 뭐예요? 아, 와, 이거. 야, 보라색 그거야. 이빨도 있다. 이빨도 있어.
엄마, 너게 이거 봐. 감자튀김에 미니언즈야. 네, 있어요.
가자. 안녕히 계세요.
네. 심하게.
아빠 간 떨어질 뻔했는데?
아, 이제 튀겨 날아갈까 봐.
너무 무서웠어, 아빠는 진짜. 아, 시원하다. 시원하자. 시원하자. 저게 뭐 이집트 문명 그런 것 같다. 이든아, 아빠는 너 7살 때 같이 와서 참 좋다. 너도 나중에 크면 네 아들이랑 같이 와. 알았지? 그때는 네가 더 나이가 들면 혹시 모를 수도 있다. 달나라가 여행이 될 수도 있어. 지구 말고. 그건 그때 가봐야 아는 거지만. 너도 네 자식이랑 좋은 데 와. 선물도 많이 사주고. 아빠처럼 돈 아끼려고 하지 말고.
우와, 이거 봐. 트램. 누나 갈 때 goodbye 하고. Goodbye.
Bye bye.
유니버셜아, 잘 있어. 오늘 즐거웠어. 안녕. 아,
아,
이게 뭐라고? 이 커피 한 잔 먹으니까 힘이 나네 다시. 스타벅스. 아, 티켓팅 하러 왔습니다. 어, 있네.
7.
Children.
아이고.
11.
아,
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Green? 예. 아이고 더워라. 나 우리 31번이야, 31번. 우리 거.
어디?
어? 여기 31번.
네.
Thank you. 붉은 노을이 비쳤다.
달.
그지. 저거 봐봐. 엄청 이쁘다. 구름 위로 붉은 노을이 엄청 이뻤나? 영화 같다, 맞지? 우와.
공작 봐봐.
어디, 공작 어딨어? 밑에 있어?
응.
못 봤어, 공작. <gasps> 와, 구름 봤나? 저 구름에 빨간 거 보여? 저게 붉은 노을이라는 거야. 붉은 노을. 붉은 노을이라는 노래도 있어. 가수 이문세가 부른 거. 난 너를 사랑해. 너 옆에 왼쪽에 배 봐봐, 배. 배가 엄청 많아. 많지?
길어, 안 길어.
응?
길어.
저런 배들은 다 화물선이야, 화물선 보통. 와, 싱가포르의 바다는 아름답네. 바다는 늘 아름답지. 평화롭고 멋지다. 배도 많고. 저기 우리 갔던 데인가 여기 섬? 시솔로 비치? 와, 근데 이거 봐. 배가 이렇게 많은데 부딪히지가 않고 다 그렇게 있어. 멋지다. 그지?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다, 누나. 아이고 대라, 하루가 끝났다. 해변까지 가고 싶긴 하지만 참자 누나. 너도 너무 설란다. 아니면 내일 아침 일찍 가보든지 아빠랑 1층 1층 아침 일찍 가보든지 해변가에 아빠랑 같이.
침 삼켜.
오늘 석양이 좀 이쁘긴 한데 아침 일찍 한번 가보자 내일. 아이고 우리 집 기운 남아있나 보네. 드디어 도착 우리 집. 가자.